아, 이거 들어가면 다치는 그런 뻔한 클리셰 아니지? 진짜로. 이걸 왜 탐험하려 하는 거야, 이 주인공은? 정신이 나간 새끼네, 이거. 얘는 여길 들어갈 게 아니라 정신병원 수석 환자로 들어가야 돼. 아, 진짜 백 퍼센트 이거 들어가면 문 다칠 것 같은데? 아니라고 해줘. 아니지? 오! 오! 씨발, 나 다치면 화낼 거야. 화낼 거라고 했... 와, 씨발. 피도 눈물도 없네, 그냥. 오야야야야, 라이터 켜. 피도 눈물도 없어, 그냥. 뭐 끼익 소리도 안 나고. 가보자. 어씨, 미칠 것 같아. 안에 뭐 있냐? 오, 구조물들이 다 부서져 있고요. 아, 자꾸 움직이는 거 열받네. 그래픽 오류? 와, 미친 게임. 오, 씨발, 안에 뭐, 뭐야 저거? 이상한 거울이 있는데? 뭐야 이거? 아, 나 그만해 제발. 해봐. 아, 뭐야 뭐야. 어, 씨발. 오, 존내 어두워. 뭐야 이거? 열쇠. 그치. 내가 또 파밍 실력은 또 야무지기 때문에. 잠겨있다. 아, 이게 있네. 오케이. 아, 나 미친 거지 같은 게임. 근데 이거 라이터는 제한이 없는 건가? 오, 맵이 참 거지같이 생겼네요 아주. 오, 뭐야 이 새끼 이거. 와, 나 이거 봤어. 괴이증후군이 나오는 그거잖아. 오, 소리 개역겨워요. 어, 아래 뭐야? 우와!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열쇠. 어? 실화야? 아니, 주인공 손 에임 레전드. 이게 또 잠겨있다 하겠지? 아, 그러네. 아, 어, 저 그림자 뭐야? 아니지? 그림자가 아니겠지? 그림자네? 뭔가 움직이는데? 오, 씨발! 아, 미친 새끼 고양이네. 어떻게 살았냐? 아, 이 새끼 dead cat이네. 미친 새끼. 고양이는 목숨이 아홉 개란 사실이 진짜였구만. 뚠뚠뚜두둔 뚠뚜두둔 뚠뚜두둔 뚠뚠.
오, 일단 불은 밝혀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다행이다. 불까지 없었으면 난, 오야, 체크포인트. 항상 이런 체크포인트에는, 오, 뭐야, 이벤트. 아, 나 씨발. 좆됐다. 나 이거 뭔, 뭔가 알 것 같아. 씨발, 잠깐만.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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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 와! 아니, 씨발. 뭐야? 왜 내가 가는 길에 있어, 이 새끼가. 씨발. 반대로 가야 되는구나. 와, 씨부레. 반대로 못 가잖아. 아, 쫄로 가야 되네. 와, 진짜 거지 같다, 게임이. 돔양차! 이제는 왜 또 반대 있어요? 아, 나 숨 좀 돌리자. 나 미칠 것 같아. 아, 씨발. 개 같은 게임 괜히 샀다. 아, 씨발. 어, 뒤로 가야 되나 본데? 개징그럽게 생겼어, 이 새끼가. 반대로 들어가 뭐 있나? 없잖아. 아니, 어쩌라는 거야? 돌아가봐, 일단. 왔나 본데? 씨발, 불금. 길이 어디야? 열어. 씨발, 잠겨있다고? 뭐야, 뭐야, 뭐야. 아, 이 개, 내려놔, 그거! 내려놓으시라고요. 도망쳐! 아, 아, 어, 어. 이거 한, 한 챕터 이십이 분이 이십이야. <laughs> 잠깐만, 씨발, 존나. 존나 무서워, 게임. 이십이 분이 걸렸다고. 다음 스테이지 맛만 보자. 온몸에 소름이 끼치는데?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매미의 복도. 여기부터 진짜 시작이잖아. 아. 거울을 만지자 주변에 어둠이 들이닥쳤다. 여기서 나가야 해. 병신아. 그 생각을 지금 한 건 늦은 거야. 불안함과 초조함만이 가슴을 죄어왔다. 아, 또 바로 시작이네. 거지 같은 게임.
뭐야 이거? 손거울. 거울 되돌려 보내줘 나 좀. 오야 깜짝아. 스페이스바 그만 눌러. 소리 난다? 뒤도 안 돌아보고 끈다. 뭐야 저거? 발광석. 복도를 돌아다니는 배회자들은 이 발광석의 빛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급할 때 시야 확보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다. 아니? 잠깐만. 배회자들은 이 발광석의 빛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급할 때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러면 불 켜면 안 되나? 하긴. 아 근데 아 에바지. 아 나 진짜 칭 소리 한 번만 나면 나 게임 끌 거야. 오늘은 맛보기로 해야겠다. 대충 게임 이해? 오 씨발 깜짝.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세요. 배회자는 시각과 청각을 이용하여? 아 그러네. 시각을 이용하네. 플레이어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와. 어 나 돌아갈래 진짜. 오 씨발 저 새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 와다다다 소리 들었어 씨발. 바로 꺼. 아 나 뭐다 뭐 뭐, 돌아가 돌아가. 도망가 도망가. 와 이 미친 게임. 와.